안녕하세요, 존스입니다. 오늘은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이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상한 진짜
약간 <laughs> 아니 약간 낯이 근데
뭔데 이게? 아이고,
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전 안 했어요.
뭔데 이거? 이거 저작권에 걸릴까봐 좀 무섭긴 한데
세상은 바보다.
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? 뭔 게임인데 이게? 장착. 난 계속 파이얼스더 헛이라는.
근데 여기 왜 평지인 줄 알아요? 원래 여기 나무 있었는데 제가 불 태워가지고.
일단 1000까지는 올리자. 근데 뭔 게임이지 근데 도대체?
일단 저기 가는 길에 다시 롯데타워를 만들어줄 겁니다. 롯데타워는 뭐 보수공사 없고요. 또 저번에 제가 마크했을 때 만들 때 진짜 내가 왜 이걸 까먹었을까?
아, 이게 코인이네.
내가 왜 이걸 까먹었을까? 내가 왜 이걸 까먹었을까? 내가 왜 이걸 까먹었을까? 개구리 물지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실수를 했나? 지금 반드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 파이얼스더 헛이라고 말하는 친구들.
일단 다시 숨기고
너무 대체 게임 같은데 이거.
개구리와 개구리 둘 다 롯데타워에 들어갈 거예요.
깔끔하게 다 나왔어 이게. 일단 완전 비싼데 이거. 랭커 옆에 있습니다. 랭커 옆에 있습니다.
타워를
희귀 나올 때까지 해볼까?
저번에 여기 왔었는데 이걸 못 발견했어요.
하드 나올 때까지 해보자. 하드.
이거 여기도 이거 비어있어요.
이거 나오지 말고.
여기도 빈 게 없네.
이거 안 할 때도 가능하네.
여기는 빈 게 없네. 일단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돈 쓰면서 돈이 뭐. 아니 뭔 내줄 게임이야.
일단 쓸데없는 망둥이부터 없어지고요.
합치는 기능 있나?
농사 지을 때 그냥 나무갱이로 이렇게 저도 일단 보지 마세요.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더 초보예요.
대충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이렇게
그러니까 파이얼스터 이거 계속 그냥 해야 돼요. 전 이게 무슨 게임에서 어떤 건지 압니다. 어려움. 하도 이게 하도 안 뜨네. 와, 파이어스터 허니 70씩 올라요.
일단
<laughs> 이 왜 이래 어이가 없지?
일단 이거는 안 넣어도 됩니다. 밑에서 파란색으로 나는데
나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 25만? 25만이면 쉽지 이거. 좀만 하면. 데몬 나올 때까지 해볼까? 데몬 얼마야 이거? 15,000원? 15,500원? 딱! 미쳤어요. <laughs> 왜 미친 건데? 소리가 너무 큰데 이거? 소리 좀 줄일게요.
일단 이렇게 대충 만들고요.
이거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그냥 하는 거거든요.
대충 만들고 대충 완전 대충 그냥 귀엽게.
이거 얼굴 너무 많.
내가 왜 계속 실수하는
뿔이 있는데 일반이 더 미쳤어.
내가 왜 자꾸 실수를 하는 걸까?
오 잠깐만. 아, 여기서 15%가 난다고?
일단 틀 잡고요.
<laughs> 근데 계속 이것만 해 그러면.
일단 콘크리트가 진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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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어떡해.
와, 이거 차는 속도가 장난 아니네. 왜 어떤 사람들은 공중에 있는 거지? 그냥 계속 뛰어. 이게 사기야. 더 힘들어. 힘들대. 왠지 모르겠는데. 15%가 또 뜬다고? 그럼 15%만 뽑아.
플래시고
모으면서 일단 해. 더 힘들어. 아, 나 안 힘들어. 이렇게 클릭. 나 안 힘들다고. <laughs> 갑자기 왜 이래.
화면 끈 거 아니야.
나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. 왜 안 돼?
자세히는 집 있거든요.
아, 진짜 더 힘들어. 이제 그만 나와.
되게 집 같아요.
예? 안 돼, 이거.
하나, 둘, 여섯, 열, 여덟. 대한민국에서 제일 크니까 이렇게 만들었어요.
맹호 255로.
옆에도 똑같이 만들어줘요. 전 편집이 없습니다. 그냥 일반 유튜버예요. 우리나라 일반 유튜버잖아요.
하나, 악마, 악마. 악마, 악마 뭔데? 악마, 악마. 하드, 더블 데몬?
네, 여덟,
참. 너무 이 게임 레절 같은 저거 왜 이래.
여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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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.
안 좋은 말 해가지고 이거 영상이 올라오지 좀 그럴 것 같은데.
96, 97, 98, 99, 100. 조금 5천원 남겨놓자, 그래도. 가자. 예. 예.
형아, 이것 봐봐.
잠깐만. 5만원이나 필요해.
우리 뒤에 이거 있는데, 무한리필 색깔이 다르거든.
쉬운 악마. 악마처럼 생기진 않았는데.
다르거든.
혹시 몰라요. 저작권이 걸릴 수 있어.
보자. 영국으로 때려줘.
네, 10원.
그럼 둘이 갈 거지.
야, 10원 먼저 치워요.
에. 이상하다. 이상하다.
이해잖아, 이거. 0.10. 저거 찾았는데.
뭐야, 이거?
이거 10만원 채웠는데, 이게 1%. 다음이 쉽네, 이거. 넘으면.
자기의 남편은
일단 나갈게요. 너무 대소리. 이거 왜 웃기지? 나는 게임을 추천해주세요. 이 영상에. 내일 그거를 올리겠습니다. 그 영상. 유튜버들에게서 탈출해라. 집살림 추가. 나 한번 해봐야죠. 예, 약간, 그거 아니야?
일단 미리 보기. 다음 영상 미리 보기. 아, 너무 떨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, 알림 설정 해줄 필요 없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. 이 전 영상이 다음 영상이 전에 전 영상이라고 할 거니까, 그러니까 일단 이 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냥 하고 했으면, 제가 했으면 좋겠는 그 게임. 그렇다고 막 그 힐링이나 막 그 이런 걸 하지 마세요. 그래가지고 또 말하고 일단 마치겠습니다. 안녕. 1분만 하다가 1분 찍었네.